자, 하나 물어봅시다. 사고 많이 낸 운전자가 보험료율이 높겠죠? 그리고 사고 안 낸 운전자는 보험료율이 낮겠고, 사고 안 낸 사람 보험료율 올려서 사고 많이 낸 사람 보험료율 깎아주자는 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?
사고를
말이 됩니까? 안 됩니까?
많이 낸 사람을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가 있다면은 내란을 일으켰던 정권을 유지하고 그 영장 집행을 저지했던 우리 나 의원님께서 사실은 듭니다.
김민석 총리, 지금 내가 질문하는 시간이고요. 그거는 총리의 답변 태도가 아닙니다. 역시 김민석 총리도 민주당 의원들처럼 내란만 외치는군요.
하지만 조금 전에 실은 제가 우리 나 의원님께서
총리가 그런 식으로 답변하고 그런 식의 인식을 갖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이 걱정이 됩니다. 지금 또 내란합니까? 내란이 만병통치약입니까? 내란 종식, 내란 종식 외치면 국민들이 다 여러분들한테 excuse 해주는 것 같습니까?
그렇진 않지만 기본적인 책임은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내란을 이유로 대한민국을 독재국가로 만들지 마십시오.